공포라디오 마녀지.
가끔씩 우리는 스쳐 지나가는 사람을 통해 또는 특정 냄새를 통해서 잊었던 옛 기억이나 추억을 떠올리곤 합니다. 이 사연자분도 어떤 냄새를 통해서 우연히 어릴 때의 기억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의미 없던 기억이 섬뜩한 기억으로 바뀌게 된 사연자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마녀지. 특수청소 팀장님이 마스크를 건네며 말했다. 처음이지? 꽉 쓰고 들어가라. 고독사 현장은 냄새 장난 아니다. 난 연신 고개를 끄덕이며 마스크를 썼다. 군대 제대 후 당장 돈이 급해서 시작한 알바였다. 시급이 센 이유가 있었다. 고독사라니. 그저 청소만 하는 줄 알았는데. 마음을 단단히 먹었다. 문을 여는 순간 마스크를 뚫고 들어온 그 냄새에 나는 그 자리에 얼어붙고 말았다. 야, 괜찮냐? 괜찮아? 팀장님의 목소리가 아득하게 들렸다. 나는 복도 벽을 짚으며 간신히 중심을 잡았다. 이 냄새 어디선가. 아, 네, 괜찮습니다. 아니었다. 전혀 괜찮지 않았다. 불현듯 잊고 있던 10년 전 그 여름날의 기억이 물밀듯 밀려왔다. 형, 빨리 와. 물 진짜 시원해. 동생 준혁이가 저수지에서 소리쳤다. 알았어, 기다려. 할머니 댁 앞 저수지는 우리 형제의 여름 놀이터였다. 마을 사람들은 이 저수지가 꽤 깊다고 했지만 우린 신경 쓰지 않았다. 우린 수영을 아주 잘했으니까. 형, 우리 누가 오래 참나 해보자. 좋아. 지는 쪽이 과자 산다. 콜콜.
우리는 숨을 깊게 들이쉬고 물속으로 들어갔다. 맑은 물 아래로 햇빛이 부서졌다. 점점 깊이 들어갈수록 물이 차가워졌다. 준혁이가 먼저 올라갔다. 나도 곧 따라 올라가려는데 저 멀리 뭔가가 보였다. 작은 보트 같았다. 형, 저기 봐, 보트다. 준혁이도 발견했다. 웬 보트가 저기 있지? 우리는 호기심에 헤엄쳐 갔다. 보트 주변에는 아무도 없었다. 어? 왜 아무도 없지? 누가 놓고 간 건가? 내가 보트 가장자리를 잡으려는 순간이었다. 순간 밀려오는 냄새에 나도 모르게 움찔했다. 그 냄새는 마치 내 코를 칼로 후비는 것 같았다. 울! 나는 반사적으로 뒤로 물러났다. 생전 처음 맡아보는 정말 설명도 할 수 없는 냄새였다. 시큼하면서도 역겹고 무언가 썩은 듯하지만 정말 한 번도 맡아보지 못한 이상한 냄새였다. 야! 거기서 뭐해 이 새끼들! 갑자기 큰 소리가 들렸다. 언덕 위에 세워진 검은색 봉고차에서 남자들이 뛰어내렸다. 이 몸발 새끼들이? 거기서 뭐하냐고! 문신이 가득한 남자가 우리를 향해 달려왔다. 나는 준혁이의 손짓을 하고 미친 듯이 헤엄을 쳤다. 형 무서워. 괜찮아. 빨리 가자. 물 밖으로 나온 우리는 맨발로 뛰었다. 남자들은 더 이상 쫓아오지 않았지만 그들의 욕설과 협박은 계속 들렸다. 너 이 새끼들 다시 오지 마라. 알았어? 집에 도착한 우리는 할머니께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왠지 말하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혼이 날 것 같기도 했다. 그날 저녁은 그렇게 지나갔다.
그날 밤 잠을 자려는데 잠이 쉽게 오지 않았다. 창밖으로 보이는 저수지에 달빛이 반짝였다. 형 자? 준혁이가 내 이불 속으로 들어왔다. 아니, 다 잠이 안 온다. 응. 그래서 형, 나 수영하고 싶어. 지금? 응. 우리 낮에 제대로 수영도 못했잖아. 평소 같으면 말렸을 텐데 나도 좀 답답했다. 우리는 할머니가 주무시는 걸 확인하고 살금살금 밖으로 나갔다. 저수지는 여전히 고요했다. 달빛에 물결이 은빛으로 빛났다. 그런데 형, 저기 좀 봐. 준혁이가 가리킨 곳을 보니 낮에 봤던 그 보트가 저수지 한가운데 떠 있는 것이었다. 자세히 보니 보트 위에 서너 명의 사람이 서 있었다. 그들은 무언가 분주히 움직였다. 형, 나는 본능적으로 준혁이의 입을 막았다. 그리고 근처 큰 바위 뒤로 끌어당기고 몸을 최대한 숨겼다. 쉿, 조용히 해. 달빛이 너무 밝아서인지 아저씨들의 움직임이 선명하게 보였다. 아저씨들은 뭔가 무거운 것을 들어 올리고 있었다. 포대기 같은 것에 쌓여있는 그것을 그들은 아주 조심스럽게 물속에 집어넣었다. 몽땅. 어찌나 조심스럽게 물속에 버리는지 물결은 아주 잠깐 일렁이다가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평온해졌다. 그 아저씨들은 그렇게 아주 조용하고 은밀하게 무언가를 바다에 버리고 있었다. 난 왠지 모를 두려움에 준혁이의 손을 꽉 잡고 그 자리를 떠났다. 최대한 소리 없이, 하지만 최대한 빠르게. 집에 돌아온 우리는 한동안 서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이불을 뒤집어 쓴 채 동생이 물었다. 형, 그 사람들 뭐야? 나도 몰라. 근데 왜 내 입 막았어? 그런 걸 그렇게 몰래 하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봤다는 걸 들켜봐라. 어떨 것 같아? 아까 낮에도 그렇고. 준혁이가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는 그렇게 그날 본 것에 대해 다시는 이야기하지 않았다. 진혁아, 진혁아, 괜찮지? 자, 들어가자. 팀장님의 말에 나는 정신을 차렸다. 10년이 지난 지금 난 고독사한 할머니의 집을 청소하러 들어가고 있었다. 집 안은 처참했다. 팀장님이 설명했다. 한 달은 좋게 됐을 거야. 여름이라 부패가. 난 고개를 끄덕이며 청소도구를 들었다. 하지만 머릿속은 온통 그 여름날 밤으로 가득했다. 정말 똑같은 냄새였다. 다시는 맡고 싶지 않은 그 냄새. 낮에 보트에서 맡았던 그 냄새. 10년 전이었지만 마치 몇 분 전에 겪었던 것처럼 내리에서 떠나질 않았다. 팀장님, 이런 냄새는 시체가 물에 오래 있다가 나왔을 때도 나나요? 나도 모르게 질문이 튀어나왔다. 팀장님이 나를 돌아봤다. 왜 갑자기? 뭐 그런 경험이 있어? 아니요. 그냥 궁금해서요. 그렇겠지. 물에 오래 있던 시체는 더 특유의 냄새가 나. 부패가스에 물 냄새가 섞이면서도. 그리고 그 형체는 알만하겠지? 근데 진짜 왜? 아닙니다. 나는 청소에 집중하려 했지만 손이 계속 떨렸다.
그 아저씨들이 버린 게 무엇이었는지 이제 알 것 같았다. 그리고 왜 그렇게 우리를 위협했는지도. 만약에 우리가 본 걸 알았다면. 갑자기 온몸에 닭살이 돋았다. 괜찮냐? 첫날이라 힘들지? 아, 네. 좀 어지럽네요. 밖에 나가서 찬바람 좀 쐬. 무리하지 마라. 나는 밖으로 나왔다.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핸드폰을 꺼냈다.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며 준혁이에게 전화를 걸까 하다가 멈췄다. 어떤 진실은 모르는 게 나을 수도 있으니까. 이제 됐지? 이제 마무리하자. 팀장님의 목소리에 나는 마스크를 다시 썼다. 그리고 그 끔찍했던 냄새 속으로 다시 들어갔다. 이제는 안다. 그날 밤에 그 일들이 얼마나 위험한 일이었는지. 나는 특수청소를 한 하루 만에 그 일을 그만뒀다. 사실 다시는 그 냄새를 맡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가끔 뉴스에서 저수지나 강에서 발견되는 시신 소식을 들을 때마다 난 채널을 돌린다. 가끔 뉴스에서 저수지나 강에서 발견되는 그런 소식을 들을 때마다 나는 채널을 돌린다. 준혁이는 여전히 모른다. 그날 밤 우리가 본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나는 앞으로도 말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준혁이가 영원히 이 냄새를 맡는 일이 없길 바랄 뿐이다. 다만 가끔 난 정말 궁금해진다. 그 저수지 바닥에는 아직도 우리가 본 그것들이 있을까? 그리고 그날의 남자들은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 너무 궁금하지만 알고 싶지 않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예전에 CF에서 그 어떤 여자와 여자가 이렇게 딱 스쳐 지나가면서 낯선 여자에게서 나의 남자의 향기가 느껴진다 이런 CF가 있었는데, 네. 그 정도로 우리는 냄새로 어떤 정말 잊고 있었던 그런 기억을 소환해내는 것 같아요. 음악도 그렇고 소리도 그렇고 냄새도 그렇고. 네. 이 주인공은 정말 다행이었네요. 정말 무서운 일을 겪었지만 몰랐었고, 그리고 앞으로는 그 냄새로 인해서 더 고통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동생분도 잊었던 기억이 다시 살아나지 않기를 바라고요. 네, 그럼 오늘도 안전하고 편안한 밤 보내세요. 마지였습니다.